삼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서로를 보면 사랑할 만한 사람도 있고 도저히 사랑 못할 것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먼저 기억하면 대상과 상관없이, 상대방의 반응과 상관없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너희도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에베소서, 에베소서 골로새서 이렇게 찾을 겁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삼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하라. 서로 용서해라 하면 주님 그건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이런 상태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라고 이야기하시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우리에게 그런 놀라운 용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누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것이 우리가 세상을 새롭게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내가 너희를 용서한 것과 같이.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법과 방식이 되어야 됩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just as I love you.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just as I love you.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방법입니다. 우리도 주님의 나에 대한 사랑을 기억하면 죄를 던져버릴 수도 있고, 분노를 던져버릴 수도 있고, 불쌍히 여길 수도 있고, 아무런 조건 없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받아줄 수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이것이 우리가 새롭게 살 방법과 방식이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저도 한번 물어보고 싶었던 구절을 베드로가 물어보고 있더라고요. 대신. 예. 이십일 절. 저도 예수님한테 꼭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요. 아유, 그 인간은 제가 몇 번이나 하나님 용서해 줄까요? 여기 그 얘기 하더라고요. 이십일 절. 그때 베드로가 나와 가로되 주여, 그 인간이 내게 죄를 범하면, 어, 누구든지 그렇게 씻고 입고 싶은 사람이 막 떠오르죠. 예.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예수님은 충격적인 대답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할지니라. 자, 보통 사람은 세 번 정도는 봐준다 그러는데 베드로는 좀 크게 썼습니다. 한 일곱 번까지는 그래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주님? 응? 예수님은 더 놀라운 이야기를 하십니다. 일흔 번에 일곱 번이라도. 이거는 일흔 번에 일곱 번이니까 사백구십 번 하라는 뜻이 아니라 끝없이 용서하라 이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대하고 계십니다. 아직까지 우리를 받아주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흔 번에 일곱 번이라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까지 여기까지 온 겁니다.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지킬 수 있을까? 버리지 않으실 수 있을까? 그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밖에 못 살았는데 일흔 번에 일곱 번이라도 받아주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먼저 가르쳐 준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대하고 계세요. 끝없는 용서로 대하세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도 가서 일흔 번에 일곱 번이라도 형제가 형제를 용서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이러한 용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주신 것이며 우리도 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마땅히 그러한 삶의 방식을 갖고 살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알아듣기 쉽게 예를 하나 들으셨는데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팔 절. 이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회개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회개할 때 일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이 일만 달란트 빚진 자를 이십칠 절 그 종의 주인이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에 탕감해 줍니다. 불쌍히 여겼어요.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우리 죄를 왜 용서해 주셨냐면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냥 불쌍히 여기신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불쌍히 여긴 겁니다. 천국 갈 수 있는 기도는 딱 하나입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기도 때문에 응답받은 거예요. 저는 성경 제대로 배우기 전까지는 그런 기도 한 번도 안 했습니다. 할 수도 없었어요. 자존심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 저는 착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려서부터 강요되었지만 교회를 다녔어요. 이렇게 착한 놈이 교회까지 다녔으니까 얼마나 착했겠습니까? 어? 난 남들처럼 승질 부린 적 없어요. 승질 부리면 더 큰 사고 칠까봐 예, 웃고 또 웃고 또 웃었어요. 그리고 스스로 대견했어요. 나에 대한 자부심만 있었어요. 그런데 말씀을 배우니까 비로소 죄를 알게 됐어요. 내가 갖고 있는 장점과 선행은 환경이 만들어준 거예요. 내가 왜 큰 죄를 안 졌냐면 하나님이 막으셨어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막으셨어요. 성질대로 했다면 너무 무서운 얘기를 제가 할 뻔했어요, 지금. 저도 제가 어떤 사고 칠지 전혀 예측하지 못할 정도로 성깔이 있습니다. 표정 보세요. 그런데 말씀을 배우니까 내가 얼마나 죄인인 줄 알았어요. 죄에 대한 가능성을 받고 내가 받은 좋은 환경에 비해서 내가 했던 반응이 너무나 작고 보잘것없다는 것도 알게 됐어요. 한마디로 죄를 깨달았습니다. 여기 일만 달란트 빚진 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얼마나 거액인지 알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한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입니다. 한 데나리온은 어른의 하루 품삯이에요. 하루 품삯을 팔만 원이라고 가정하면 한 달란트는 육천이라고 그랬죠. 일만 달란트니까 팔만 원씩 계산해 봤더니 사조 팔천억 원입니다. 조자 붙으면 안 놀래요. 그게 얼마나 큰지 몰라서 그러시는 거예요. 천억 그러면 그러거든요. 근데 조자 부르면 그게 얼마나 큰 돈인지 모르시는 거예요.
헤롯 당시에 세금을 걷었더니 요세푸스의 기록에 보면 헤롯 치하에서 거둔 세금이 이백 달란트래요. 국가 예산보다 훨씬 더 많은 거예요. 일만 달란트라고 그랬는데 아담 때부터 지금까지 일해도 못 갚을 금액이에요. 일 년에 삼백 일을 일한다고 가정하면 이십만 년을 일해야 돼요. 그래도 안 놀랄 거예요? 일만 달란트가 그런 돈이에요. 아, 예수님, 아, 예를 들어도 이게 설득력 있게 드셔야지. 아, 이게, 이게 일만 달란트 말도 안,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얘기하신 거예요. 과장한 게 아니에요. 우리 죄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심각하고 무섭고 많은지를 그렇게 설명하신 거예요. 우리 양심이 무뎌서 자기 죄를 못 깨닫고 자기에 대한 헛된 자부심이 가득한 거예요. 태산을 멀리서 보면 손톱만 해 보이지만 가까이 가면 갈수록 엄청나게 큽니다. 자기 죄가 그래요. 자기 죄를 작게 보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너무 멀리서 보셨어요. 하나님이 보는 것처럼 가까이 가서 보면 누구든지 가룟 유다처럼 목에 밧줄 걸고 뛰어내립니다. 스스로 정죄가 돼요. 일만 달란트 빚진 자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우리 죄가 머리털보다 많다고 그랬고 독사의 새끼들아 라고 표현했고 하나님의 원수라고 선언했고 벌레인 사람 구더기 인생이라고 그랬고 메뚜기 같은 인생이라고 그랬고 주 앞에 우매무지한 짐승이라고 그랬고 주인의 상 아래에 있는 개 같다고 표현하셨어요. 그런데 그 심각한 표현이 죄를 깨달으면 그대로 받아들여요. 우리 죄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치명적이고 심각한 죄가 있다는 걸 알게 해줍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용서받았냐면 일만 달란트 죄를 용서받은 거예요. 일만 달란트를 용서받았는데 형제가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 줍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끝없이 용서해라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우리가 먼저 받은 은혜와 용서를 생각해 보면 일흔 번에 일곱 번이라도 용서할 수 있습니다. 받은 사랑으로 사랑하면 사랑할 수 있고, 받은 은혜로 은혜를 주려고 그러면 은혜를 줄 수 있고 용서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런 은혜와 용서를 너희가 참으로 이해하고 있다면 너희도 그렇게 그런 삶의 방법과 방식으로 살아야 된다는 걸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래서 너희도 그리하라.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처럼 너희도 그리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넓은 마음으로 받아줄 수 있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먼저 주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와 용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그 은혜를 일깨워서 다른 사람에게도 은혜를 줄 수 있게 만들어 줍니다. 우리의 마음을 넓혀주시는 거예요. 성령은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일깨움으로 우리의 마음을 넓혀줍니다. 심지어는 원수도 사랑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십니다. 성령을 따라 살면 은혜를 줄 수 있고 용서를 베풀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먼저 우리를 어떻게 받아주셨는지를 확실하게 증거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에게 알 수 없는 힘 어디서 생겨났는지 지금도 알 수 없는 강하고 담대한 힘. 나에게 알 수 없는 힘, 강하고 담대한 힘이 있는데 그 힘이 무엇이냐면 형제를 사랑하고 심지어는 원수를 사랑하는 거예요. 나에게 알 수 없는 힘, 어디서 생겨났는지 지금도 알 수 없는 강하고 담대한 힘. 그 강하고 담대한 힘이 그 다음 가사를 보면 그렇습니다. 누가 나를 미워한다 하여도 주님의 도움 때문에 사랑할 수 있어요. 이거는 강하고 담대한 힘이에요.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힘입니다. 내가 어떠한 사랑을 받았는지 확실히 알고 믿어야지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한 은혜와 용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실제 상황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다른 사람을 향해서 마음을 넓히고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는 겁니다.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로만 영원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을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갔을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크신 사랑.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